한 번에 찾아주는 최신 쇼핑 트렌드, 시시각각 변화하는 쇼핑 트렌드, 놓칠 수 없는 돈 버는 쇼핑 방법을 하나하나 알려드릴게요. 5위입니다. 쫄깃한 순살 어묵, 삼호어묵 오리지널을 14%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간편하게 즐기는 맛있는 어묵을 3480원에 득템하세요. 지금 바로 맛있는 기회를 잡으세요. 4위입니다. 에브리봇 엣지2 물걸레 로봇 청소기로 깨끗함을 만나보세요. 350 루피 화이트 모델이 25만 9,100원에 제공됩니다. 간편하게 물걸레 청소를 해결하고 쾌적한 공간을 만들어보세요. 3위입니다. 휴스톰 유선 듀얼스핀 물걸레 청소기 HS8000 듀얼스핀으로 더욱 깨끗하게 12만 9,000원에 만나보세요. 꼼꼼한 물걸레 청소, 이제 간편하게 해결하세요. 지금 바로 확인해보세요. 2위입니다. 에어메이드 프리미엄 무선 물걸레 청소기 글라이드S AMC5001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부드러운 물걸레 청소와 강력한 성능으로 깨끗함을 선사합니다. 37% 할인된 가격으로 쾌적한 공간을 만들어보세요. 1위입니다. 25년 최신형 신일 LED 무선 물걸레 청소기로 깨끗함을 만나보세요. 국내 생산으로 믿을 수 있고 31% 할인된 가격에 극세사 패드 4개까지 드립니다.